오게 된 계기가 뭐예요? 큰딸은 왜 엄마, 이 엄마 아빠 모시고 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기적 같은 일이야. 엄마 아빠를 모시고 온다는 건, 엄마는 모시고 올 수는 있어. 근데 아빠를 모시고 오는 게 기적이야. 여기는 뭐 정신과나 무슨 뭐 문제 상담하는 곳은 아니에요. 저는 그런 거, 그거는 이제 가족 상담하는 데가 따로 있어. 그런 거는 뭐 정신과 상담하고 이런 데 있는데, 저는 뭐를 하는 거냐면 여기는 그냥 내가 어떤 성격이냐 이 정도까지만.
저도 가볍게 생각.
가볍게 생각하셔야지. 지금 우리 문제가 뭔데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고 뭐 이런 거 없어.
네.
그냥 뭐냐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도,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셔서 그냥 내가 누군지 정도 이렇게 좀 알아보자, 이 정도. 그렇게만 가볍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알면 사사건건에 대해서 얘기 안 해줄 테니까. 자, 이제 딸내미가 어떤 사람인지 잘 볼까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요. 지금 딱 본인 4번이라고 그랬으니까. 본인은 뭐냐면 굉장히 센스가 있어요. 센스 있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한마디로 센스 있는 사람이에요.
네.
이 딸은 남들이 보면 이렇게 편안해, 애가 그냥. 순둥이야, 그냥. 근데 여기는 눈치가 빨라.
네.
센스 있다. 한마디로. 그리고 평범한 것 같은 거 가장 싫어해. 여긴 평범한 걸 아주 좋아해. 뭔지 알겠어요? 동생도 잘 이해해야 돼. 평범한 것 똑같은 건 남과 같은 걸 싫어. 그래서 남과 똑같은 취급하는 거 싫어. 야, 너 쟤가 있으니까 너도 해. 아주 싫어해. 근데 여기는 그래. <laughs> 딸은 싫어해. 근데도 했을 거야, 아마. 일상적이고 무미건조한 거 아주 싫어하고, 여기죠. 개성, 폼생폼사 상상을 잘하고 아까 자유로움이라고 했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자유로움이에요. 약간 아웃사이더 기질이 있다는 거예요. 남 하는 거 안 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예술가형이라고 그래. 예술가형이란 건 뭐냐면 남 하는 거 만드는 게 예술이야, 남이 안 한 거 만드는 게 예술이야.
남 안 하는 거.
그렇지. 그게 예술인 거야. 엄마는 뭐냐면 표준이야. 딱 벽돌 하나 찍으면 똑같은 벽돌로 깨끗하게 맞게 찍는 게 엄마야. 근데 저기는 그걸 가장 싫어해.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는 정반대예요, 엄마. 여기는 틀과 규정, 원칙대로 사는 사람이고, 여기는 틀 밖으로 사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엄마의 틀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얼마나 힘들었다는 얘기를 엄마가 알아들어야 돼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이해되세요? 얼마나 자유로운 거 좋아하고 아웃사이더 기질이 있고 개성을 좋아하고 매력, 폼생폼사를 해야 되는데 엄마는 근검전략형이거든. 여기는 막 잘 입고 싶거든, 막. 이쁘게도 입고 싶고. 근데 엄마가 근검전략이니까 못했을 가능성이 많다.
맞아요. 그렇고요. 진짜.
본인 이걸로 해서 여기는 뭐냐면 본인은 가슴형인데 본인은 장형적 가슴형이라고 그래. 장형적 가슴형은 무슨 얘기냐면 가슴형인데 힘이 있다는 뜻이야.
뭔지 알아? 그 대신 뭐가 없어? 머리가 없지.
네.
상대적으로. 그래서 계획적이지 못한 거야.
음.
그게 나쁜 게 아니야. 여기는 뭐야? 동생은 장형인데 부드러운 장형이야. 여기는. 여기도 머리 기능이 별로 없어. 그럼 지금 머리 기능은 누가 가장 많냐면 지금 엄마가 가장 많은 거야.
음.
그나마 엄마가 굉장히 합리적이고 원칙과 기준과 이런 표준 매뉴얼이 있는 거야. 엄마는 그나마. 근데 두 딸은 그 기준이 없는 거야. 이제 정리됐죠?
네.
그러면 이제 4번 나왔어. 그러면 윤태익 교수가 저기 몇 번을 가져야 맞는 거야? 여기에. 아까 또 여기에 내가 딱 보고 내가 가져오라 했잖아.
4번.
상담하기 전에. 여기 몇 번 나와야 맞는 거야? 큰 딸. 4번. 저 열어봐. 큰 딸이 열어봐. 아버지가 열어봐. 차라리. 아버지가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몇 번 나와야 맞죠?
4번이.
그렇죠. 알 건 다 하네. 가만히 있으면서. 그러니까 4번 나오면 박수 한번 쳐야지.
예.
진짜네.
박수! 이해되세요? 여러분 내가 들어오면 그냥 얼굴만 봐도 다 안다니까. 그러니까 샘플로 하나 딱 한 거예요. 우리 큰딸이 가져와서. 지금 저거 상담하기 전에 가져온 거죠? 처음 본 거 가져온 거죠?
그렇죠.
이해되세요? 여러분이 얘기한 이걸로 가지고는 큰딸 성격 못 찾아요. 여러분은 지금 큰딸을 잘못 보고 있었다는 거야. 큰딸은 어떤 딸이냐면, 그래야 돼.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그래야 되는 게 맞아요. 엄마 지금 잘 얘기하신 거예요. 저 큰딸이 마음고생을 무지하게 한 거예요.
아니, 저는 항상 미리 짐작을 했어요. 이게 힘들겠다.
그랬어요?
뭔지는 몰라도 아버지가.
그게 뭔지는 몰라도가 그 안에 있는 거야.
네, 뭔지는 몰라도. 네.
책 제목이 뭐야? 읽어봐. 사람은 지금 이거 왜 했어? 자기답게 살기 위해서 이거 한 거야. 그럼 가족의 행복은 뭐야? 자기답게 살게 서로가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제일 나쁜 말이 뭐라 그랬어 아까? 나처럼 하라고 말.
음.
그래서 이제 아빠도 남은 인생을 좀 아빠처럼 살게 해드려. 여행도 좋아하신대잖아.
네, 맞아요.
그럼 여행하게 해드려. 그 대신 아빠가 혼자 가길 원하면 혼자 가게 해드려. 엄마 따라가면 지적질해. 엄마 따지고 체면 따지고 못 따지고 이러면 안 되지 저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아빠는 또 감옥이야. 그걸 맞춰주려면. 자, 엄마는 소감이 좀 어때요?
저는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게 이런 자리를 오게 돼서 정말 좋았고요. 이렇게 각자 우리 가족의 성격을 또 알게 돼서 좋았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laughs> 그런 이제 또 성격을, 내 성격을 알기 때문에 또 우리 또 가족의 또 성격도 알기 때문에 이제 맞춰 가면서 예, 살아가려고요.
맞아. 그거 얘기하려고. 맞춰가는 게 중요해.
예.
나처럼 하라가 아니라 너는 너답게 살고 나는 나답게 살면서도 우리 같이 가는 거.
예. 예, 예. 나는 나답게 살고, 예.
이런 게 중요하다.
각자 존중해주고. 예.
그 다음에 우리 작은 딸 소감 한마디. 미안해, 이런 거 발표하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 그래도 한마디는 하고 가야지.
가족들 성격을 다 한 명씩 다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재밌고 좋았다 시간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본인도?
제 성격도 알게 되고 좋았.
도움이 됐어요? 자, 이제 세 명 끌고 온 우리 언니. 소감이 좀 어때?
저는 제 성격 이런 거는 생각 안 하고 가족들 <laughs> 그런 생각했는데 저도 제가 무슨 성격인지 좀 생각 안 해본 것 같아요. 그냥 저도 이런 성격인가 보다 하고 살았는데 약간 저게 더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우리 부부, 이제 아빠, 엄마가 좀 행복하게 사는 거를 우리 딸이 원하는 거잖아.
네.
지금 여기 온 목적이, 그지? 시집 갔기 때문에. 그러면 엄마, 아빠가 무슨 갈등이 있을 거가 이제 생각이 되죠. 원칙과 완벽과 남의 눈치와 체면과 이런 걸 중시하는 엄마. 어? 아버지는 남한테 신경 별로 쓰고 싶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내 먹고 싶은 거 한 대로 하고 싶고 자유롭고 싶고 이러고 싶은 거. 그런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가 상상이 되죠.
네.
그러면 그게 맞고 틀린 게 아니라 다르다야.
음.
다르다고 틀린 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어요.
네, 저희들에게도 중요한 날이었어요, 진짜.
네. 두 분 이제 마지막 행복하게 사세요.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한 가족에 대해서 성격 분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자, 엄마, 아빠, 딸 두 명이 와서 딸 두 명이 우리 엄마 아빠 많이 다퉈요. 그래서 시집간 딸이 걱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한 가족이 와가지고 서로가 자기가 잘 알았던 우리 엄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고, 또 아빠 엄마가 우리 딸은 이런 사람이라고 했는데 전혀 또 달랐고, 이렇게 우리가 보여주는 모습하고 진짜 나의 모습이 다르다. 그리고 오늘 와서 여러분 잘 보셨습니다만은 한 가족이 너무 행복해 하잖아요. 너무 시원해 하잖아요. 너무 막 속이 후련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한 가족이 와서 이렇게 상담을 받으면서 가족의 행복을 이끌어가는 이런 맛으로 제가 또 상담을 합니다. 오늘 우리 한 가족을 성격 분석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습니까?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